안녕하십니까. 자연학습티비의 비서실장 리차드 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잭스티비의 회장 찐입니다. 네, 근데 비서실장님이 지난번 영상에 왜 저를 왜 빼고 하셨어요? 아, 저보다 더 못하더라.
<laughs>
아, 나 깨우고 하지 진짜.
또 잠을 좀 더 자야지 키도 크고 몸도 튼튼해지죠.
아, 그래도 깨워줬으면 좋았는데.
예.
아,
날도 추워가지고 혼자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지난번에 함박눈이 팡팡 내릴 때 박새가요, 굉장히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먹을 것을 막 구하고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 그,
영상을 봤는데 눈까지 먹었더라고요.
예, 눈까지 먹었습니다.
너무 배고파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박새 친구들도 좀 만들어주고 또 먹을 것도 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영상.
보시다!
네, 아직 눈이 좀 안 녹았죠? 아, 저 가운데 박새가 보입니다.
아, 박새가 혼자 나뭇가지에 앉아 있어요. 아, 너무 외로워 보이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아, 친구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번에 눈사람을 준비했죠. 아, 눈 붙이고 있죠.
야, 코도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할까요?
그 다음에 머리! 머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머리. 그렇죠. 좀 추울 것 같으니까 머리를 좀 심어야 될 것 같죠.
대머리는 안 돼요.
대, 그렇죠.
대머리.
대머리는 안 됩니다. 자, 이제는 박새가 자주 오는 곳에 박새 친구들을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박새를 한번 기다려 보죠, 뭐.
네.
어? 박새가 카메라 위에 앉았어요?
아마도 박새는 카메라 감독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약간 새들이 오는 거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아, 눈사람 눈이 떨어졌어요.
아, 이거는 안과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일일구 신고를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큰 수술이죠.
아, 그렇죠.
눈이 빠지면 진짜, 아, 진짜 말도 안 나오네요.
네, 새들이 놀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새가 왔어요.
아, 참새 배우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 참새는 배우다.
네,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예.
너무 무서워서 지금 가야 될지 말지 지금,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그렇죠. 네, 눈사람을 좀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아, 네, 그쵸. 네.
아, 놀래서 더 날아가는 것 같아요.
야, 네, 카메라맨도 놀랐어요.
무서워하는 것 같죠? 그런 것 같아요.
와, 진짜 눈사람이 그렇게 무섭나? 와,
<laughs> 어, 새가 또 왔습니다.
새가 또 왔어요. 네, 박새가, 아, 너무 무서웠나 보죠?
아, 또 날아갑니다. 예, 좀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회장님 오늘 마지막 총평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새 카메라맨이 어, 참새 배우를 찍으려고 했는데 참새 배우도 눈사람을 너무 무서워해서 어, 놀래서 가버려서 어, 박새 카메라 감독이 삐져서 간 것 같습니다.
아, 카, 박새가 카메라 감독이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연기를 하라고 시켰는데 참새가 그냥 연기를 안 하고 날아가자 박새 감독이 삐져서 집에 갔다 이거죠.
네. 네. 네, 그쵸. 참새는 너무 눈사람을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렇죠.
네.
오늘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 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학습
티비!
감사합니다.